말하고 이번 금요일 날 어, 어, Trinity Broadcasting Network 티비엔 미 기독교 방송국 텔레비전 방송국에 이제 한국 민족들에게 이 파수꾼의 외침을 어떻게 증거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알고 싶대요.
텔레비전.
이사야서 이 장 삼 절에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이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 도로 우리에게 가르칠 것이라. 여기서 그 도로 토라를 우리에게 주님이 가르칠 것이라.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토라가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라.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 가라사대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네게 비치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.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. 아멘. 예슈아 하마시아 할렐루야. 아멘.